오늘 마음 지금 시작합니다. 일은 하고도 둘, 박영숙입니다. 세월 참 빠르지요. 엊그제 아이들 손잡고 학교 보낸 듯한데 벌써 내 나이가 이렇게 되었네요. 남들은 자식 덕볼 나이라고 이제 편히 쉬라고들 하지만 글쎄요, 부모 마음이 어디 그렇던가요. 기대는 접었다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미련 같은 것이 남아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이제는 정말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어제는 큰아들 녀석 생일이었습니다. 모처럼 온 가족이 모였지요. 퇴근하고 온 아들 내외, 제잘거리는 손주들까지 북적였습니다. 며느리가 갈비찜, 잡채까지 푸짐하게 차렸습니다.
어머니, 많이 드세요.
권하는 말 속에 어딘지 모를 거리감이 느껴지는 건 제 예민함 탓일까요? 손주들은 제 품보다 스마트폰에 열중하고 왁자지껄한 웃음소리 속에서 문득 나 혼자 섬처럼 떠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내 집인데, 내 자식들인데 이방인이 된 듯한 서먹함. 식사가 끝나고 과일을 먹는데 아들 녀석이 뜸을 들이다 슬쩍 말을 꺼내더군요.
어머니, 요즘 가게 옮기는 것 때문에 목 좋은 자리는 권리금도 비싸고 돈 들어갈 데가 자꾸 생깁니다.
빙빙 돌려 말했지만 그 뜻을 왜 모르겠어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또 시작이구나. 애써 태연한 척 물었습니다.
그래? 얼마나 힘든데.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아들은 제 눈치를 살피며 우물쭈물합니다. 차마 그래서 얼마가 필요한데 그 말이 목구멍까지 나왔다가 도로 삼키고 말았습니다. 묻는 순간 휘말릴 것 같았습니다. 내 남은 노후 자금마저 밑 빠진 독에 붙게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벌써 몇 번째인지 모릅니다. 대학 보낼 때, 장가 보낼 때, 집 사는데 보태주고 가게 차릴 때 또 보태주고 아들 사업한다고 처음 손 벌렸을 때가 15년 전이네요. 그때 남편 퇴직금 중간 정산 받은 걸 털어줬었습니다. 성공하면 호강시켜드릴게요. 그 말만 믿었지요. 하지만 몇 년 못 가 사업은 접었고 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때의 허탈함 속으로만 알았지요. 제 노후 자금이라고 묻어둔 돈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작은 딸애한테는 서운할까봐 결혼할 때 적잖이 챙겨주었고요. 그때는 그게 부모된 도리인 줄 알았습니다. 내 노후야 어떻게든 되겠지. 자식들 앞길 터주는 게 먼저라고 생각했죠. 자식의 성공이 곧 나의 행복이라고 믿었습니다. 없는 살림에 악착같이 모으고 시장 가서 콩나물 값도 몇 번을 망설였는데 정작 나를 위해서는 10,000원 한 장 시원하게 써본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나를 위한 투자는 사치라고 여겼던 시절. 이제 와보니 참 어리석었습니다.
어머니, 저희도 먹고 살기 바빠요. 애들 학원비가 얼만데요.
가끔 들려오는 자식들의 푸념이 이제는 비수처럼 날아와 박힙니다. 예전에는 안쓰러웠는데 이제는 서운함과 야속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입 밖에 내지 못하는 말이 속에서만 맴돕니다. 섭섭하다는 생각보다는 아, 내가 너무 기댔구나 하는 자각, 그리고 내 노후에 대한 서늘한 두려움. 자식에게 기댈 수 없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옆집 김 할머니는 아들 내외가 모시고 살면서도 매달 용돈을 꼬박꼬박 드린다더군요. 얼마 전에는 환갑 기념 해외여행도 다녀왔다고 자랑했죠. 김 할머니는 자식들에게 집 사줄 때도 자기 살 집은 따로 마련해 두었다고 했어요. 재산 문제도 미리 공증까지 받아 정리했고요. 그때는 그 모습이 좀 깍쟁이 같아 보였는데 이제 와보니 그게 현명한 거였습니다. 나도 그때 김 할머니처럼 했어야 했는데 뒤늦은 후회. 저는 가진 것 없이 시집와서 남편과 둘이 정말 맨주먹으로 시작했습니다. 밤낮 없이 일하고 허리띠 졸라매고 그렇게 평생을 살았죠. 남편 월급만으론 어림도 없어서 작은 식당을 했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장보고 재료 다듬고 밤 10시까지 불 앞에서 씨름하고 집에 오면 녹초가 됐죠. 그때 아이들이 아직 어렸는데 제대로 돌봐주지 못한 게 마음에 걸립니다. 아이들 커가는 모습 보면서 그래도 그 힘든 시절 다 견뎌냈습니다. 이제 좀 허리 펴고 살만하다 싶으니 남편은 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고 텅 빈 집에 혼자 남겨진 지 벌써 10년입니다. 남편의 부재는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함께 고생했던 기억, 아이들 키우며 웃고 울었던 추억들이 집안 곳곳에 배어 있어 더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처음 몇 년은 자식들이 자주 들여다보더니 점점 발길이 뜸해지더군요. 전화해서 안부를 물어도 건성으로 대답하기 일쑤고 자기들 살기 바쁘니 오죽하겠냐 싶으면서도 텅 빈 집 전화기만 바라보며 울컥 서러움이 밀려옵니다. 며칠 전 장바구니를 들고 계단을 오르다 현기증에 잠시 주저앉은 적이 있습니다. 혼자서는 이런 사소한 도움조차 받기 어렵다는 현실을 깨달았죠. 자식들에게 전화할까 망설이다가 결국엔 관두곤 합니다.
바쁠 텐데 괜히 걱정 끼치지 말자.
며칠 전에는 현관문 앞에서 넘어질 뻔했습니다. 비 오는 날이라 바닥이 미끄러웠던 모양입니다. 다행히 벽을 짚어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군요.
만약 내가 크게 다치기라도 하면 뼈라도 부러지면 누가 돌봐줄까? 병원비, 간병비는 또 얼마나 나올까?
꼬리를 무는 걱정들. 자식들에게 의지할 수 없다면 결국 요양원 신세를 져야 하는 건 아닐까. 상상하고 싶지 않은 미래가 어른거렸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아이들도 자기 인생 꾸리느라 힘겨울 텐데 아픈 어미까지 책임지라고 할 수는 없지요.
그렇다고 이대로 무기력하게 세월에 떠밀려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직은 두 다리로 걸을 수 있고 내 손으로 밥이라도 챙겨 먹을 기력이 있는데 왜 자꾸 자식들 눈치만 보고 스스로를 초라하게 만들까요? 어쩌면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자식들에게 내어주었던 건 아닐까. 내 인생을 그들의 인생에 종속시켰던 건 아닐까. 이제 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마는 나 자신에게 소홀했던 지난 시간들에 대한 씁쓸한 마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 거울 앞에 섰습니다. 부쩍 늘어난 흰머리, 깊어진 눈가 주름, 세월의 흔적이 내려앉은 얼굴. 초라하다 생각했던 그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는데 문득 다른 것이 보였습니다. 숱한 고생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의지, 자식들을 향한 깊은 사랑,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연민. 하지만 그 눈빛 속에는 아직 꺼지지 않은 작은 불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 아직 늦지 않았어. 내 남은 인생, 이제는 오롯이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도 말고, 바로 지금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자.
이것은 자식에 대한 원망이 아닙니다. 서운함도 아닙니다. 그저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내 삶의 마지막 장을 스스로 책임지고 또 즐기고 싶다는 다짐입니다. 조금은 두렵고 막막하기도 하지만 더 이상 망설이지 않으려 합니다.
나 박영숙은 오늘 나의 황혼 독립을 시작하려 합니다.
황혼독립, 말은 참 근사하게 들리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당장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지요. 혼자 힘으로 살아간다는 것. 수십 년 만에 남편이 떠난 후 처음으로 오롯이 혼자 마주한 숙제였습니다. 젊었을 때는 남편이라도 곁에 있었지요. 의논할 상대라도 있었고 힘들면 서로 등을 토닥여 줄 수 있었습니다. 둘이 벌면 어떻게든 사라졌습니다. 아이들 학비며 용돈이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같아도 희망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저 아이들이 잘 커서 성공하면 우리 노후는 편안할 거라는 막연한 기대. 그때는 다들 그렇게 믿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것 하나 믿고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결혼하고 얼마 안 돼 작은 식당을 했었죠. 시장 골목 귀퉁이 허름한 가게였습니다. 새벽 4시면 일어나 장보고 재료 다듬고 밤 10시까지 불 앞에서 씨름하고 손목, 어깨, 허리 안 아픈 곳이 없었죠. 점심, 저녁 때는 손님들 치르느라 정신없었습니다. 남편은 퇴근하고 와서 가게 마감이며 설거지를 도맡아 해주었고요. 참 고생 많았던 시절입니다. 그래도 그때는 서로 의지하며 힘든 줄도 몰랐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해서 애들 번듯하게 키우자 그 약속 하나로 버텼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는 돈 들어갈 일이 더 많아졌습니다. 남들 다 보내는 학원 안 보낼 수 없고 옷이며 신발이며 해마다 사줘야 했죠. 그래도 아이들이 공부 잘 따라하고 상장이라도 받아오는 날에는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뻤습니다. 시장에서 장봐온 보람 밤늦도록 일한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맛에 힘든 줄도 몰랐죠. 아들 녀석 대학 등록금 때문에 여기저기 돈 빌리러 다녔던 기억, 적금 깨고 보험 해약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때는 정말 눈앞이 캄캄했었죠. 이러다 우리 길바닥에 나앉는 거 아닌가 밤잠을 설치며 걱정했습니다. 그래도 자식 위하는 일인데 내 노후 좀 불안하면 어떠냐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딸의 시집 보낼 때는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서 작은 전셋집이라도 얻어주려고 애썼고요. 그렇게 자식들 뒷바라지에 청춘을 다 바치고 정신 차려보니 남은 것은 이 작은 빌라 한 채와 매달 나오는 얼마 되지 않는 기초연금뿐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남편이 마지막으로 남겨준 보험금이 조금 있어서 아직은 그럭저럭 버틸 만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돈도 언제 바닥날지 모릅니다. 큰 병이라도 앓게 되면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언제까지 이 상태가 유지될까요? 나이는 점점 들어가고 몸은 여기저기 아픈 신호를 보내는데 무릎도 쑤시고 허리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병원 갈 일은 늘어날 것이고 약값 부담도 커질 겁니다. 물가는 또 왜 이렇게 무섭게 오르는지. 기초연금 몇 푼으로는 정말 택도 없습니다. 텔레비전 뉴스에서는 연일 노인 고독사, 노후 빈곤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식에게 재산 다 물려주고 쪽방 신세 지는 노인들 이야기도 들려오죠. 남의 일 같지가 않아서 가슴이 철렁합니다. 혹시 나도 저렇게 되는 건 아닐까. 열심히 살아온 내 인생인데 마지막이 그렇게 초라하고 외로울까 봐 불안한 마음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입니다. 얼마 전에는 동네 경로당에서 최씨 할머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들에게 아파트까지 사줬는데 그 아들 내외가 사업자금이 필요하다며 집담보 대출을 요구하더랍니다. 차마 거절 못하고 도장을 찍어줬는데 결국 아들 사업은 망하고 집은 경매로 넘어가고 할머니는 하루아침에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은 월세 쪽방 신세라고. 그 이야기를 듣는데 남의 일 같지 않아 등골이 오싹하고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자식이라고 다 같은 자식은 아니겠지요. 우리 아이들은 그래도 착하고 성실합니다. 나를 길거리에 내쫓을 만큼 모진 아이들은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사람 일은 한치 앞을 모르는 법입니다. 자식들 앞날도 순탄하지만은 않을 테고 자기들 가정을 꾸리는 것만으로도 삶의 무게가 버거울 겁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아픈 내 노후까지 온전히 기대는 것은 그래선 안 될 것 같습니다. 주택연금이라는 것도 다시 알아봤습니다. 내가 사는 이 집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받는 제도라더군요. 내 집에서 계속 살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지만 나중에 내가 세상을 떠나면 이 집이 은행으로 넘어간다는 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남편과 평생 고생해서 장만한 아이들 추억이 담긴 이 집을 자식들에게 물려주지 못하고 은행에 넘겨야 한다는 사실이. 하지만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자식들에게 물려줄 재산을 걱정하기보다 내 남은 삶을 어떻게 존엄하게 지켜낼 것인가. 그것이 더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집 한 채 남겨주는 것보다 마지막까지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내 힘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어쩌면 더 큰 정신적 유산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 이런 생각을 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며칠 동안 밤낮으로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지난 앨범을 꺼내보기도 하고 텅 빈 거실에 앉아 하염없이 창밖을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그래, 더 이상 망설이지 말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다. 우선은 내 재정 상태부터 정확히 파악하고 앞으로의 생활 계획을 세워보기로 했습니다. 혼자 힘으로 부족하다면 도움을 청하자. 구청이나 노인복지관 같은 곳에 가서 상담이라도 받아봐야겠다고 마음먹었죠. 두려움과 설렘이 교차합니다. 마치 안개 속을 걷다가 이제 막 길이 보이기 시작한 기분, 인생의 새로운 출발선에 선 기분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늦기 전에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여정, 그 첫걸음을 이제 막 떼려는 참입니다. 결심이 서자 몸도 마음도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막연한 불안감 대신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건강한 의지가 생겨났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역시 돈 문제였습니다. 흩어져 있던 통장을 전부 정리하고 한 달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따져봤습니다. 기초연금과 남편 유족연금, 약간의 예금이자 확실히 넉넉하지는 않았습니다. 아껴 쓰고 또 아껴야 했지요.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면 혼자 못 살 것도 없겠구나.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불필요한 지출, 특히 자식들 기념일에 과하게 챙겨주던 것부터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한 소소한 즐거움에는 조금 더 쓰기로 마음먹었죠. 며칠 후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화기를 드는데 심장이 어찌나 뛰던지.
엄마, 무슨 일 있어요?
걱정스러운 아들의 목소리에 순간 마음이 약해지기도 했지만 애써 담담하게 준비한 말을 꺼냈습니다.
아니다. 별일은 아니고. 그냥 앞으로는 내 생활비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희는 너희 살림에 더 신경 쓰라고.
네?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아들의 목소리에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아니다. 원래 그럴 생각이었다. 이제 너희도 애들 키우려면 돈 들어갈 때 많을 텐데. 엄마 걱정까지 할 필요 없다. 나도 이제 내 노후는 내가 챙겨야지.
그래도 저희가 용돈은.
괜찮다. 이만하면 나 혼자 살기엔 충분해. 정말이다. 부담 갖지 마라. 그 대신 얼굴이나 자주 보여주고
마지막 말은 농담처럼 던졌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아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깊은 한숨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서운함인지 미안함인지 아니면 안도감인지 그 복잡한 감정을 다 알 수는 없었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통보가 아니라 제 결심이니까요. 딸에게도 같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딸애는 처음엔 울먹였지만 제 단호한 말투에 인해 상황을 받아들이는 듯했습니다.
엄마 뜻이 그렇다면 알겠어요. 그래도 힘들면 꼭 말해야 해요.
그 말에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에게 재정적 독립을 선언하고 나니 마음 한쪽이 시원하면서도 다른 한쪽은 무거운 책임감으로 채워졌습니다. 이제 정말 제 힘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뒤돌아볼 곳도 기댈 곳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기보다는 오히려 날아갈 듯 홀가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수십 년간 나를 억누르던 부모의 의무라는 짐을 내려놓은 듯한 느낌. 이제야 비로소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집 근처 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조금 망설여졌습니다. 내가 벌써 이런 곳에 올 나이가 되었나 하는 생각과 도움을 청하는 것 같은 부끄러움 때문이었죠. 하지만 상담 선생님은 제 이야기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제가 겪고 있는 고민들, 자식과의 관계, 노후 불안감을 두서없이 털어놓았죠. 선생님은 잠자코 들어주시더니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노인들이 정말 많다고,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 말에 큰 위안을 받았습니다. 상담 선생님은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알려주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저렴한 복지시설, 다양한 취미, 건강 프로그램들까지 혼자서는 알기 어려웠을 정보들이었죠. 특히 혼자 사는 노인들을 위한 노노케어 프로그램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끼리 서로 친구가 되어 안부를 묻고 돌봐주는 시스템이라고 하더군요. 고독감을 해소하고 위급 상황에 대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따뜻해졌죠. 상담을 받고 나오니 안개 속 같던 미래가 조금 더 분명해진 기분이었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작은 이정표가 생긴 듯했죠. 우선은 복지관에서 하는 스마트폰 활용 교육 기초반을 신청했습니다. 맨날 전화 걸고 받는 것밖에 못했는데 이제 손주들과 영상통화도 하고 궁금한 정보도 직접 찾아보려면 배워둬야겠다 싶었거든요. 첫 수업 날 버벅거리는 제 모습이 우습기도 했지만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설렘이 더 컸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서예 교실에도 나가볼 생각입니다. 젊었을 때 잠시 배웠던 기억이 있는데 먹을 갈고 붓을 잡으면 마음이 차분해질 것 같습니다. 어쩌면 평생 해보고 싶었지만 먹고 사느라 엄두도 내지 못했던 다른 일들을 지금부터라도 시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물론 여전히 문득문득 외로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해질녘 텅 빈 집에 혼자 앉아 창밖을 바라볼 때면 왁자지껄했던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와 왈칵 눈물이 쏟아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면 일부러 더 씩씩하게 좋아하는 트로트를 틀어놓고 따라 부르거나 복지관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습니다. 외로움에 잠식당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내가 선택한 삶이다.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가 아닌 오롯이 박영숙으로 살아가는 소중한 시간이다.
요즘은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무기력하게 오늘 하루는 또 뭘 하나 한숨 쉬는 대신 오늘은 또 무엇을 해볼까 하는 작은 기대감을 품게 됩니다. 복지관에 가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점심에는 경로당 친구들과 만나 수다 떨고 저녁에는 새로 배운 스마트폰으로 손주 사진을 보며 흐뭇해합니다. 하루하루가 아주 조금씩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색깔로 채워지는 느낌입니다. 자식들과의 관계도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제가 더 이상 기대하는 엄마가 아니게 되자 아이들도 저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 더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제가 먼저 시시콜콜 연락해서 챙겨주려 애쓰지 않습니다. 대신 아이들이 먼저 연락해 올 때 더 반갑게 그리고 부담 없이 맞아줍니다. 가끔 주말에 찾아와 함께 식사를 할 때도 이제는 일방적으로 베푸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안부를 묻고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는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당당하고 씩씩하게 제 삶을 꾸려나가는 모습을 보니 아이들도 오히려 걱정을 덜고 마음이 놓이는 모양입니다.
엄마 보기 좋아요.
가끔 툭 던지는 아들의 칭찬에 괜히 코끝이 찡해지기도 합니다. 물론 앞으로 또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 모릅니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도 있겠지요. 황혼독립이라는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 덜컥 겁부터 나지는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해결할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혼자 힘으로 어렵다면 도움을 청할 용기도 생겼습니다. 세상엔 도움의 손길이 많고 이제 혼자 모든 짐을 지려 애쓰지 않을 겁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요. 자식에게 손 안 벌리는 당당한 노후, 제가 선언한 황혼독립은 단순히 돈 문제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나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겠다는 의지이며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능동적이고 주체적으로 살아가겠다는 세상 가장 중요한 약속입니다. 거울 앞에 다시 섭니다. 예전의 초라함 대신 이제는 조금 다른 빛이 보입니다. 스스로의 선택에 책임을 지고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는 사람의 단단함 같은 것. 그래, 이만하면 괜찮다. 잘하고 있다.
스스로에게 조용히 속삭여줍니다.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고, 너무 자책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스스로의 삶을 선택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나갈 힘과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더 용기를 내어 세상이 정해놓은 역할이 아닌 진정으로 자신을 위한 삶을 시작해 보시기를 응원합니다. 우리의 황혼이 외롭고 초라한 시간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로 빛나는 평온하고 품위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저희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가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지혜를 모을 때 우리의 노년은 더욱 풍요롭고 단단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의 오늘이 그리고 내일이 보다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